사실 우리가 다른 지역으로도 많이 떠나시는데 이렇게 울산 안에도 여러분들 갈 곳이 많습니다.
네.
한옥의 매력을 느끼셨다면 이번 주말 이용해서 한옥 여행 어떠세요? 추천해 드릴게요.
네. 설이라서 더 느낌 있고 더 좋았던 한옥 여행 다녀와 봤습니다. 사실 한옥의 매력만큼 또 아름다운 매력을 갖고 있는 게 있어요. 저희도 오늘 설이라서 이렇게 예쁘게 한복을 차려 입었는데 저희가 한복을 입고 한옥에 갔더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 네.
명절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또 이 한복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특별한 날을 맞아서 좀 우리 고유의 멋이 담긴 한복을 입고 그 아름다움을 느껴보고 있는데요.
네.
그런데 이걸 매일 입으시는 분이 있다고 합니다.
네, 진짜 그런 분이 있나 싶으시겠지만 있어서 저희가 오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분일까 궁금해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계실 것 같은데 일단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그리고 한복진흥센터에서 한복 홍보대사로 이제 활동하고 있는 임영준이라고 합니다.
네. 아, 한복 홍보대사였군요.
안녕하세요. 네. 네, 맞습니다.
울산에 그러면 한복 홍보대사인 분들이 좀 계시는지, 이명준 씨 같은 분들이 많이 계신 거예요?
어, 전국적으로는 10분이 계세요.
열
열 분이요?
네, 그 전현성 씨 포함해서 총 10분이 계시는데 그
분.
네.
중에서 유일한 남자이고 또 유일한 울산에서 활동하는 홍보대사입니다. 네.
어, 그 연예인 그 전효성 씨 말씀하시는 거죠?
이야.
아, 그러니까 이제 혼자만 남자.
네, 맞습니다. 네. 네.
어떻게 들어가죠, 거기에? <laughs> 아니, 한복을 근데 사실 평상시에 입고 다니고 우리는 좀 불편하다 그런 인식이 있는데 어떻게 한복과 인연이 된지 궁금하네요.
정말 저도 설명절이나 추석 때 이런 가족 모임 때만 한복을 입었었는데요.
네.
어, 작년부터 이 중국이 우리나라의 문화와 한복을 약간 왜곡하려는 움직임이 있어서 제가 좀
아, 그렇죠.
음.
이런 걸 좀 타파하고자 이렇게 활동에 나섰습니다.
네.
캬, 정말로 좋은 의도로 시작을 하셨는데 아니, 실제로 이렇게 입고 생활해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오.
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한복이 신한복이라고 해요.
네.
아,
어.
신한복.
네, 전통 한복은 좀 뭔가 어, 입기도 조금 힘들고 약간 여러 사람들이 도와줘야 입을 수 있는 한복이 좀 많아요.
네. 아,
근데 신한복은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저는 정말 평, 평상시에도 한복에다가 패딩까지 입고 외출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오. 오늘은 갓도 이렇게 쓰고 계신데 평소에 이렇게 쓰고 다니시는 건 아니죠, 갓은?
아, 갓도 이제 실험할 때 안전모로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네.
사실 그 남자분들이 한복을 입고 생활하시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서 더 궁금해져요. 한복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계시고 매일매일 한복을 입으신다고 하는데 그러면 홍보대사 일만 하시는 건지 아니면 본업이 따로 있으신 건지.
네.
네.
그럼 답을 듣기 전에 제가 딱 보고 맞춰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정답. 국악인? 아, 그쵸.
아, 국악.
국악인은 아닌 것 같고.
네.
그러면 무도인.
오, 오, 맞아요.
약간 택, 택견 쪽. 그쵸?
네, 네.
맞으시죠?
땡입니다.
어,
아, 네.
아, 아니에요?
아니세요?
저는 지금 그 한국화학연구원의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고, 어, 지금
연구원이요?
아.
네, 대학원 대- 대학원생으로서 약간 지금 석사 공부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아, 연구원생이시고 대학원생이시고 근데 한복이랑은 잘 연결이 안 되네요.
어.
<laughs> 네, 그럼 학교나 직장 가실 때도 이렇게 입고 가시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직장에서 일할 때나 이렇게 학교에 수업 들으러 갈 때도 이렇게 한복을 입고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와, 매일매일 입으신다고 하니까 그 모습이 너무 궁금해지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또 이명준 씨가 어떻게 학교 생활을 하고 계시는지 캠퍼스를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어, 여기가 우리 명준 씨가 다니는 학교인가요?
네, 맞습니다.
오.
한복 버스킹 공연하셨나 봐요.
어, 이건 네.
아, 네. 지금 울산 아티스트인 길기판 씨와 함께 이렇게 조그맣게 공연을 열었고요. 네, 한- 한복과 공연이 문화랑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기획 공연을 자주 하고 있는 편입니다.
어, 어, 이명준 씨의 의상이 아까 어, 눈에 확 띄어요. 친구들은 이제 좀 익숙하시겠네요.
아, 이제 6개월 정도 입고, 입고 다니니까 친구들이 이제 아무렇지 않게 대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제 한복이 제 일상이 돼서 이제 오히려 약간 제가 다른 한복을 입- 다른 옷을 입는 게 이제 상상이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어, 한복과 한복.
어, 이제 제 친구인 김판 씨랑 이제 함께 한복을 입고 이제 유니스트 학생들한테 한복의 추억을 선물해주고자 이렇게 버스킹을 기획한 겁니다.
네.
저는 지금 한국환경연구원에 다니면서 유니스트 대학원에 다니고 있어요. 지금 도시환경공학부 환경공학자로서 이렇게 실생활에 쓸 수 있는 물 분리 그리고 이제 수처리 쓸 수 있는 분리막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저렇게 하신다고요?
진짜 말씀처럼
정말 평상시에도 한복이 일상복처럼 편하게 입을 수 있다 이런 거를 제가 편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매일매일 한복을 입고 있습니다.
갓도 쓰고 있어요.
동료들도 어, 처음에는 되게 어색해하고 신기했는데 이제는 그냥 그런갑다 이제 받아들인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네.
아, 그 경지까지 오셨네.
네네.
예.
하도 입고 다니니까 이, 이 사람들도 이제 아 명주인은 한복이다. 한복은 이명주이다 이렇게 딱 연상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야.
네.
좀 그랬어요. 아, 근데 그래도 역시 신기하긴 한가 봐요.
그렇게 정말 신기하고 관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진짜 편하냐, 그리고 괜찮냐, 그리고
어.
이제 상추도
이런 건 또 어떻게 구입하냐, 그리고 이런 질문을 엄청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여기다가 새끼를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근데 저도 저럴 것 같아요.
처음에 이벤트 하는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이게 계속 입고 다니니까 원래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이상했는데 예, 멋, 멋있는 것 같아요. 예.
정말 한복을 이렇게 문화에 적용시키는 것, 시키는 것도 연구를 생각하거든요. 이런 제 어, 논문적인 연구뿐만 뿐만 아니라 문화에 대한 연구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한복을 입고 캠퍼스를 누비는 모습을 봤는데요.
네.
어, 확실히 좀 색다르고 인상적이네요.
네. 이렇게 한복을 입고 지금 6개월 정도를 쭉 학교를 다니신 거잖아요.
그렇죠. 6개월 동안 이렇게 작년 8월부터 쭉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러면 혹시 지금 갖고 계신 한복을 몇 벌 정도 갖고 계세요?
네.
어, 제가 위아래 세트로 한 17, 7벌 정도를 들고 있어요.
일곱 벌이요?
세트로 일곱 벌.
네네네.
아. 그리고 화면에서 보니까 아까 우리 울산의 싱어송라이터 길기판 씨랑 같이 버스킹도 하셨잖아요. 문화에도 관심을 좀 많이 가지시는 것 같은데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네. 한복은 우리나라의 고유 문화고, 이 버스킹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좀 핫한 이런 문화잖아요.
네.
이런 한복과 이런 버스킹 문화가 함께 어우러지고, 또 울산 청년들이 그 주축이 돼서 활동하면은 울산의 한복을 널리 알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 멋진 청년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이렇게 방송까지 나오신 거 보면은 이 한복과 관련된 이벤트들 굉장히 많이 준비하고 있고 또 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네.
어떤 것들 하셨어요?
어, 일단 첫 번째로 제가 한복을 입고 전국 투어하는 컨텐츠도 만들었었고요.
네.
네.
또 학교에서 보셨던 것처럼 버스킹도 많이 진행했었고, 제가 울산의 한복문화 주간 챌린지도 새롭게 진행했었습니다.
음. 와. 네.
또한 이렇게 다양한 문화를 통해서 이렇게 한복의 아름다운 우수성을 정말 일상생활에 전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활동들을 많이 하시면 시민분들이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고 참여를 많이 해주시나요?
아, 네, 진짜 되게 신기하시면서도 먼저 오셔가지고 같이 참여하고 싶다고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 되게 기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 네. 최근에는 우리 이명준 씨에게 또 좋은 소식이 있었다고 들었어요. 좀 전해주세요.
아, 네. 맞습니다. 제가 그 직장인 한복 홍보대사 1등을 하게 돼가지고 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네. 와.
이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이야.
와, 이거 박수 치- 쳐야죠.
와. 어, 그쵸, 그쵸, 그쵸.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근데 되게 좋으셨겠어요.
어, 진짜 이렇게 열심히 활동한 거에 대한 약간 뭔가 응원해 주신 것 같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라는 약간 무언의 압박을 좀 느꼈습니다.
음. 네.
네.
아, 자세가 달라요.
네. 지금 명준 씨 앞에 보니까 무언가 하나가 놓여 있어요. 이게 굿즈인 것 같은데 어떤 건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어, 제가 지금 환경공학자이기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환경에도 관심이 많은데 어, 이렇게 여러 번 쓸 수 있는 그 다회용 컵홀더를 만들어서 한- 환경을 지키려고 했고 또한 이렇게 한복 캐릭터도 같이 넣어서 네, 한복과 환경 이 문화 전부 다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네요. 이야.
현재 지금 그 울산 중구청 그 큰애기 하우스에서 판매도 진행하고 있고요.
아, 보니까 또 큰애기 캐릭터도 같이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정말 멋지네요. 사람이 멋지네요.
그러게요.
아, 정말 멋진 일 많이 해주고 계신데 정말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명준 씨가 뭐 한복 말고 다른 옷을 입고 있는 게 상상이 안 돼요.
맞아요. 앞으로도 그럼 명준 씨는 이렇게 한복을 입고 캠퍼스를 누비고 또 직장을 다니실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앞으로도 네, 직장 그리고 대학원 그리고 또 여러 활동들에서 한복을 입을 거고 네, 울산 분들도 함께 제 응원, 제 활동들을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네, 설 연휴에 이렇게 특별한 분 모시게 돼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좋은날좋은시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설 연휴에 특히 더 주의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통계상 설 연휴에는 주택 화재가 평소보다 20, 30% 정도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네, 대부분이 부주의에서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명절 음식을 준비하다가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항상 음식 하실 때는요, 프라이팬이나 냄비 같은 거 불 잘 확인하셔야 되고요. 가스레인지 보고 또 보고 하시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남은 설 연휴 사고 없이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